내리자마자 두 번 내리자마자 여기서 많이 내리자 좀 많이
승객 여러분, 곡선 구간에서는 안전을 위하여 객실 내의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경대병원, 경대병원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에스엠 영상의학과, 우리들병원, 대구광역시 동인청사, 중구청, 지체장애인협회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Kyungpook National University Hospital. Kyungpook National University Hospital. 미르치과병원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못해 몇 분 남았어. 갈 때까지. 아, 갈 때까지. 가자 한 십 분 걸려?
승객 여러분, 열차 내에는 노약자와 장애인, 임산부, 휠체어 탑승 승객, 영유아 동반 승객을 위한 보호석과 배려석이 마련되어 있으니 자리를 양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너 십일월 십일월.
이번 역은 대구은행, 대구은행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대구교육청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aegu Bank. Daegu Bank.
나랑 나랑 이 사람 이 사람 나 너 나. 나
출입문을 닫습니다.
아, 재능이다 이거.
승객 여러분, 의자에 앉아 다리를 벌리거나 꼬는 등 다른 승객분들께 불편을 주는 행동을 하지 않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내용이 뭐야? 정녕 살 때 직장 있었는데 그게 이제 키워서 누가 가르쳐서 남자 목에 생기는 목에 한다고
이번 역은 범어, 범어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법원, 경찰청, 대구일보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야, 오늘 생각보다
This stop is 범어, 범어.
그냥 반응 잘 봐줘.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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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흔히
한 판 더 가야 돼.
저번에
이거 더 가야 한 판 더 가야 돼.
나 일부러 역 말 안 했어.
야, 내일, 내일 월요일이야. 야, 내일 청소 나오자.
바이. 바이.
왜?
아, 배워다.
왜?
아, 일부러 이런 말 안 했는데. 학교에서 보자.
야!
출입문을 닫습니다.
아니야, 완전 아니야.
승객 여러분, 일 호선 율하, 안심역, 이 호선 연호, 수성 알파시티역, 삼 호선 범물, 용지역에서 앱으로 호출하는 대구 디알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번 역은 수성구청, 수성구청역입니다.
아, 우리 쌤, 우리 쌤 원래 이거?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케이비에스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수성구 Office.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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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수성구 Office. 틀을 잡는 국어학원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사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풀 잡고 풀 잡고.
응, 아니, 마라톤 먹고 싶다고. 끼니로? 마라톤 먹으러 가자니까 밥 먹자, 우리. 밥 먹자고.
말해리.
밥 먹자고. 열세 번째 말하고 있다고, 지금. 밥 먹자.
출입문이 닫힙니다. 승객 여러분, 내리실 때에는 출입문 가운데로, 타실 때에는 출입문 좌우측 화살표 방향으로 승객이 내리신 후 차례로 질서 있게 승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입문이 닫힐 때에는 무리하게 타지 마시고 출입문에 기대시거나 손을 짚으시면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이번 역은 만촌, 만촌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국립대구박물관 쪽으로 가실 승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 역은 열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습니다. 내리시거나 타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Manchon. Manchon. 만촌 더 설레임 피부과로 가실 승객께서는 삼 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